그러자 정말로 삼 개월 만에 꿈이 이루어졌는데 본인이 아닌 친구의 꿈이었다는 겁니다. 꿈 목록에 주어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께서 정말로 원하는 이상형과 만나서 결혼을 한다. 이렇게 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여러분이 정말로 원했던 집이 있는데 그 집을 사서 여러분께서 거기 입주를 했다. 어떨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정말 정말 잘 돼서요, 월에 몇 천만 원이 벌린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사람과 또 원하는 때에 여러분이 원하는 일을 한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정말 생각만 해도 짜릿하겠죠. 그것을 이룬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퀀텀 시크릿을 쓴 사람인데요. 제가 이 책을 보고 너무 좋아서요, 추천사를 썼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일본에서 양자역학 코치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양자역학 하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죠. 만물은 에너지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양자역학을 이용해서 보이는 세계에 돌아가는 현상을 어떻게 보이지 않는 것을 이용해서 이룰 수 있을까? 이걸 굉장히 구체적으로 또 쉽게 표현을 했습니다. 양자역학 코치만큼 이 앞에 양자역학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신다면 보이지 않는 마인드에서 돌아가는 것들이 보이는 현상을 바꾸기 때문에 양자역학에 대해서 조금 알아두신다면 훨씬 더 이해가 쉽고 여러분께서 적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광스럽게도 이 책에 이 띠지를 보시면은 제 추천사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저만 여기에 추천사를 했고요. 맨 뒤에 이렇게 길게 있고요. 이 아래에는 양자역학을 이용한 과학적 소원 실현법, 당신도 당신의 운명을 스스로 바꿀 수 있다라는 이제 제 메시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존 재팬 베스트셀러에 계속 올랐었던 책이고 우리나라에 번역이 되어서 이 책을 다 읽어본 다음에 추천사를 썼고요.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열한 가지 법칙이라고 되어 있고 quantum mechanics라고 하죠. 양자역학입니다. 그래서 퀀텀 시크릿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열쇠가 있고 붉은색인데요. 굉장히 표지가 예뻐요. 어, 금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열쇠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것을 향해서 가는 해답을 주는 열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열한 가지 법칙들이 쭉 나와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목적의 법칙까지 우주의 법칙들을 굉장히 쉽게 설명을 했고, 여러분께서 목표를 향해서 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하나하나 떠먹여주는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중간중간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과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일 년 후에 어떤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 이상적인 일 년 후 이상적인 하루의 모습을 상상해서 적어보는 건데, 질문에 대한 답을 쓰는 사이에 여러분의 비전도 굉장히 명확해질 수 있고, 이것을 실천하는 사이에 여러분의 삶이 더 퀀텀 점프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상상을 한 게 있으면 빨리 현실이 되기를 원하죠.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차를 줄일 방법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언어를 사용하는 것, 다시 말해 말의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라면서 여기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아침마당에 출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소원을 이루어주는 마법의 다섯 가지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주 짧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걸 어떻게 활용했고 제가 어떻게 영어를 먹어버렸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을 뿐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아침마당을 보시고 이 년 동안 저희 마인드파워 스쿨에 찾아오셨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고 굉장히 힘든 분들이 많으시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었거든요. 오셔서 저한테 뭘 원하셨냐면 제 인생을 바꿔주세요, 제 아들의 인생을 바꿔주세요 라면서 아이들을 보내기도 하셨는데 그 아이들이 <laughs> 사십 대 중반 막 이런 남자분이셔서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면 듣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프롤로그에 자신의 삶에 대해서 썼습니다. 얼마나 찌질했었는지. 한 달 만에 이상형인 여자친구가 생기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다. 돈이 없었는데 전철역과 연결된 타워 맨션에 살게 되었다. 책을 출판하고 베스트셀러까지 되었다. 어, 이것들이 너무 빨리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비법을 공유합니다. 이 사람이 코칭을 했었던 사람들이 빠르게 변화했었던 이 방법을, 꿀팁을 <laughs> 여기에 공유를 하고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이 실천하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종이에 꿈이나 목표를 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썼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떠먹여주고 있어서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종이에 꿈을 쓰면 이루어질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종이에 쓰는 행동을 통해서 막연했던 이상의 이미지가 명확해지면서 꿈이 파동에서 입자로 바뀌고 의식의 채널이 꿈이나 목표에 맞춰지기 때문입니다. 말에는 에너지가 있고 그 에너지의 주파수에 맞게 잠재의식에 그 말이 입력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같은 파장을 가진 것은 서로 끌어당김으로 소원이 달성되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쓰는 행위로 잠재의식의 꿈과 목표가 입력돼 필요한 정보를 찾는 행동을 하기 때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언어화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바를 어떻게 명확하게 언어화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여덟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여러분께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꿈과 목표는 가능한 명확하게 쓴다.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명확한 목표는 정말 중요합니다. 명확한 목표 없이 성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꿈과 목표를 종이에 쓸 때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씁니다. 어중간하게 쓰면은 원하던 것이 이루어져도 터무니없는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꿈 목록에 삼십만 엔을 갖고 싶다라고 썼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삼십만 엔이 수중에 생겼는데 어이없게도 교통사고를 당해 입원했고 자동차 보험금이 지급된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꿈 목록에 그냥 삼십만 엔을 갖고 싶다라고 쓴 것이죠. 그래서 어떤 수단을 통해서 얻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가능한 한 수단까지 명확하게 쓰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꿈 목록을 쓸 때는 주어를 명확하게 쓴다. 어떤 사람은 꿈 목록에 책을 삼 개월 이내에 출판했다라고 썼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삼 개월 만에 꿈이 이루어졌는데 본인이 아닌 친구의 꿈이었다는 겁니다. 꿈 목록에 주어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다. 제가 이걸 정말 또 강조를 하는데요. 이 잠재의식의 언어는 나는 어떻다입니다. 나는 이루었다. 내가 이뤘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주어를 명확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 꿈과 목표는 긍정형으로 쓴다. 잠재의식은 부정형을 인식할 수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홍색 나비 이미지 떠올리지 마세요 라는 말을 들으면 당연히 분홍색 나비를 생각합니다. 이처럼 뇌와 잠재의식은 부정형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는 병에 걸리지 않았어. 나는 가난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할수록 나는 가난과 병에 오히려 집중이 된다는 것이죠. 뭘 하지 마 하면 오히려 그것에 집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형이 아닌 긍정형으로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꿈과 목표는 손으로 직접 종이에 쓴다. 아시죠? 적자 생존, 적어야 삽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종이에 쓴 삼 퍼센트 학생의 평균 연봉은 목표를 종이에 쓰지 않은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보다 약 열 배가 높았다고 합니다. 연봉에서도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종이에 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실시했었던 연구 결과라는 것입니다. 쓰는 것만으로도 오감을 자극하고 쓰면서 내 잠재의식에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키보드를 친 것보다 내 손으로 쓴 것이 더더욱 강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를 사용해서 목표를 입력한 쪽보다 사십이 퍼센트나 목표 달성률이 높았다고 합니다. 내 손으로 쓰면서 내 감각을 자극하고 그것이 또 잠재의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꿈과 목표는 완료형으로 쓴다. 뭐뭐를 하고 싶다라고 여러분이 하면 약간 약하죠. 바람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미 이것을 이루었다라고 완료형으로 쓰면 잠재의식에 이미 이룬 것처럼 각인이 되어서 미래를 현재처럼 느끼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끌어당긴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 꿈과 목표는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한다. 인터넷에서 물건을 주문할 때 주문한 물품이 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지 않죠. 다음 달 월급이 입금되지 않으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는 일도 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일어난다고 믿는 일은 더 잘 이루어진다. 그래서 아, 당연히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자, 일곱 번째, 꿈 목록에는 기한을 명확하게 쓴다. 제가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요. 기한을 쓴다라는 것은 잠재의식에 나 지금 진지하다라고 명령을 내리는 효과입니다. 여러분께서 명확하게 기한을 쓰면 이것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덟 번째, 정해둔 기한까지 실현되지 않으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다. 제가 이 부분에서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 수업에 오셔서 저는 이때까지 이걸 이루기로 썼는데 왜 이때 안 이루어지나요? 라고 중간에 굉장히 지쳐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핵심입니다. 정해준 기한까지 실현되지 않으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것이 그 당시 일어나지 않았더라도 이것이 시간이 지나서 이루어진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잉태의 법칙이죠. 내가 씨앗을 심으면 그것은 반드시 자라서 나타나게 됩니다. 현실에 딱 나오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덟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쓰시면요, 여러분의 삶은 정말 많이 달라질 겁니다. 저도 쓰는 힘을 너무도 많이 강조를 했고 저도 쓴 대로 이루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걸 쓰시고 거기에 집중하시고 이것은 당연히 이루어질 거야. 그 날짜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내가 시간을 잘못 정했구나. 반드시 일어날 거야 라고 기다리시면 그것이 한 달 뒤든 몇 주 뒤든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침마당에서 아주 짧게 <laughs> 다섯 가지 법칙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훨씬 더 구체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빨리 퀀텀 점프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책이 나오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제가 여기에 추천사를 또 쓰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원하는 것을 쓰시고 여덟 가지 법칙을 한번 지켜보시고 그 결과를 꼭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결과를 업데이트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마인드 파워로 퀀텀 점프 하시는 여러분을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